이번 시간에는 자연치가 임플란트보다 좋은 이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째, 잇몸뼈 보호. 자연치는 씹는 자극을 통해 잇몸뼈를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만약 이 자극이 부족하면 뼈가 점점 흡수되어 얼굴 윤곽이 변할 수 있으며 자연치는 이러한 현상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. 둘째, 높은 심미성. 자연치는 본래의 색감과 투명도를 지니고 있어 어떤 보철물보다도 심미적으로 우수합니다. 잇몸과의 경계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미소를 지을 때 더욱 조화로운 인상을 줍니다. 특히 앞니와 같이 노출이 많은 부위에서는 자연치의 심미성이 큰 장점이 됩니다. 셋째, 뛰어난 저작 기능. 자연치는 오랜 시간 동안 구강 내 환경에 적응해온 구조로 저작 시 치아끼리의 접촉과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효율적입니다. 자연치는 턱관절과의 협응이 잘 이루어져서 저작 능력이 뛰어나지만 임플란트는 고정식 구조이기 때문에 주변 치아나 턱관절과의 미세한 협응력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.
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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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 네오 임플란트.